하나, 둘, 셋. 안녕 여러분, 경선이에요. 안녕. 여러분, 제가 오늘은 제가 써본 것 중에 진짜 사길 잘했다 또는 나 이거 써보길 너무 잘했잖아 하는 것들을 가지고 왔고요. 진짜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는 지금 쓰기에 좋은 것들하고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그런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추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가장 첫 번째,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미아방지 목걸이 제품이고요. 미아방지 목걸이 같이 생기지 않았지 않아요? 생기지 않았죠? 이게 애기, 어린이, 어른 이렇게 할 수 있게 나오고요. 그래서 저는 토끼, 가을이는 곰돌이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랑은 아니지만 이번에 저희가 공원을 갔는데 화장실을 가려고 이제 갔어요. 근데 가을이는 아빠가 데리고 가니까 아빠랑 같이 화장실을 갔는데 오빠는 이제 제가 화장실을 갈 줄 모르고 먼저 나가서 엄마랑 바로 앞에 있어 했는데 제가 이제 말을 안 하고 화장실을 간 거죠. 저는 이제 오빠랑 가을이랑 당연히 같이 나올 줄 알고 제가 화장실을 갔는데 오빠가 그렇게 말해서 가을이가 나왔는데 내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애가 다른 데로 가서 진짜 오빠랑 저랑 너무 놀래가지고 이제 그 근방에서 금방 찾긴 했는데 진짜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이거를 사서 맞춰줬죠. 근데 물론 이제 저희 잘못이죠. 저희가 이제 의사소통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있었던 일인데 진짜 너무 놀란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가을이가 원래 미아방지 목걸이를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유난히 안 좋아했어요. 왜냐면 그거는 이런 동물 모양이 아니라 그 약간 스마일? 동그라미 모양으로 있어가지고 그 뒤에 이름 핸드폰 번호가 있었는데 그게 아기들은 뭐 스마일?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약간 애가 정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보고 곰돌이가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이걸로 맞춰줬더니 그 다음부터 저녁에 잘 때 아예 풀르지도 않고 그냥 24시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잘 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걸 안 하고 있으면 이제 가을이가 와가지고 토끼 왜 안 하고 있냐고 하거든요. 그 정도로 가을이도 좋아하고 저도 커플로 하니까 더 만족스럽고 가격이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사실 미아방지 목걸이는 초등학교 들어가서 때까지 계속 쭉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가격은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게 너무 귀여워서 그냥 약간 어중간한 거 사서 애기가 별로 안 좋아하느니 이 가격을 주고 사서 애기도 마음에 들어하고 엄마도 마음에 들어하고 애기도 꾸준히 잘하고 있고 초등학교 들어가서 때까지 쭉 쓸 수 있는 제품으로 고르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거를 아주 아주 잘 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을이는 진짜 이 곰돌이 너무 좋아요. 제가 이거를 처음에 해줄 때부터 곰돌이가 가을이를 지켜줄 거고 토끼가 엄마를 지켜줄 거야. 그래서 곰돌이는 항상 가을이한테 매달려 있을 거고 혹시나 엄마와 아빠가 없을 때는 곰돌이가 가을이를 지켜줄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가서 곰돌이를 보여줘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곰돌이가 없으면은 약간 찾더라고요. 자기 곰돌이 왜 푸르냐, 푸르기 싫다. 그리고 엄마도 빨리 토끼 해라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이거를 맨 처음에 살 때 고민을 너무 많이 했어요. 친구가 공구를 하는데도 이 공구에서 10 얼마짜리를 사는 게 맞나 싶었는데 진짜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패션 용품으로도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애기들 뭔가 되게 오늘 꾸몄는데 애기들이 액세서리를 하지는 못하니까 뭔가 좀 밋밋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 때 목걸이가 딱 포인트가 돼주고 어른들도 여름에 되게 박시한 티셔츠 같은 거 입고 요거 하나 해주면 포인트가 확 돼가지고 너무 잘 산 것 같아. 진짜 사기 전보다 사고 나서 만족도가 진짜 엄청 올라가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추천하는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요거! 미샤의 All Around Safe Block Cotton Sun Stick Aqua Sun Stick을 가지고 왔고요. 이거는 제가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 제가 이번에 새살침을 이렇게 받으면서 계속 이제 뭐 상처, 흉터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사실 이거의 적은 자외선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예 요즘은 메이크업도 잘 안 해. 그냥 쌩얼에 크림 바르고 뭐 하고 선크림 바르고 눈썹이랑 립 정도까지 해주고 밖에서 선 스틱을 계속 문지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타지를 않아. 제가 작년에 진짜 억울했던 게 선크림을 정말 잘 바르고 꼬박꼬박 바르고 많이 발랐는데도 너무 많이 탄 거예요. 심지어 막 이런 데가 너무 많이 탔어. 그래가지고 아 진짜 선크림을 발라도 이렇게 타는구나 했었는데 올해는 아예 이렇게 나가면서 계속 이렇게 덧발라주니까 타지가 않는 거예요. 확실히 하루 동안 야외 활동을 해도 그때는 하루만 나갔다 와도 진짜 이게 확 달라졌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하고 나서 딱 씻고 나오면 어? 그냥 그대로네? 약간 이런 느낌? 씻고 나왔을 때 그 뭔가 푸석푸석하면서 달아올라 있으면서 어두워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런 게 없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레티놀이나 뭐 이런 거를 챙겨 먹으면 조금 더 와, 나 요즘에 피부톤 되게 화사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심지어 여러분 그거 아시죠? 제가 작년에 제주도를 갔는데 선글라스를 끼고 갔거든요. 근데 선크림을 아침에 분명히 바르고 나갔는데도 제주도에 딱 도착을 해가지고 저녁이 됐을 때, 저녁도 아니야. 거의 뭐 오후 4시쯤? 5시 됐을 때 선글라스 자국 말고 탄 거예요. 얼굴이 너구리가 됐어. 너구리의 반대가 된 거지. 그래가지고 제가 선크림을 바르는 게 의미가 있나? 안 발랐으면 더 타긴 했겠지? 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이번 연도에도 제가 햇빛이 짱짱했을 때 선글라스 끼고 계속 이렇게 덧발라줬는데 이번에는 선글라스 자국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쓰는 거는 요거 미샤 제품이고요. 이게 촉촉 버전이랑 보송 버전이 있어가지고 골라서 취향에 따라서 쓰시면 되고요. 먼저 촉촉! 촉촉 버전은 미샤의 All Around Safe Block Aqua Sun Stick, 그리고 보송 버전은 미샤의 All Around Safe Block Cotton Sun Stick. 두 제품 모두 SPF 50 플러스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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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이고요. 요즘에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비건 인증, 민감성 피부 적합 테스트도 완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아이들한테도 쓱쓱 발라줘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나가서 뭐 가을이 거 선크림 없거나 하면은 요거 그냥 쓱쓱 발라주거든요. 네. 물론 이제 가을이 특성상 이거를 바르는 게 쉽진 않지만 그래도 제 기준 선 쿠션이나 선크림보다는 애기들한테 더 발라주기가 쉬웠고요. 제가 이제 시딩도 받고 하다 보니까 이게 다른 것도 많이 써보는데 선 스틱? 뭐 편한 거 알죠? 되게 간편하게 쓱쓱 바르면 된다는 건 아는데 뭔가 손이 좀 잘 안 가. 왜냐면 제가 다른 걸 테스트 해봤을 때 뭔가 뭉치고 균일하게 발리지 못하고 약간 지우개 똥처럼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 안 썼었는데 요거는 되게 균일하게 발리고 그냥 쓱쓱 이렇게 그어주기만 하면 되는 느낌? 아, 물론 다른 것도 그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다른 거에 비해서 펼쳐줘야 된다는 그게 없어요. 다른 거는 이렇게 쓱쓱 그어주고 결국에는 이렇게 손으로 펼쳐줘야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왜냐면 지우개 똥처럼 이렇게 뭉치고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손을 써서 풀어줘야 하는데 요거는 그런 게 없어. 손을 안 써도 그냥 결국에 얘가 균일하게 발리기 때문에 그런 거 없이 정말 손이나 뭐 팔, 여기 저는 여기가 진짜 많이 타거든요. 왜냐면 약간 여름에 노출의 여왕이 되기 때문에 이런 데가 진짜 잘 타는데 이런 데 이런 거 보송 선스틱으로 이렇게 쭉쭉 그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진짜 너무 편해. 제가 이거를 3월부터 쓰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날씨가 막 그렇게 덥지 않아가지고 요거 수분 촉촉한 버전을 더 많이 사용을 했고요. 이 보송 버전은 요즘에, 그리고 가을이가 또 끈적끈적하면 안 바르고 막 이래가지고 가을이한테 쓰거나 제 몸에 이렇게 사용을 해줬고요. 근데 여러분, 촉촉 버전이 이게 촉촉한 것도 촉촉한 건데 바르자마자 피부 온도가 내려간대요. 그래가지고 진짜 이렇게 딱 발라보면 피부가 좀 시원해지는 느낌? 그래서 밖에서 보통 우리가 선스틱이 생각나는 계절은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피부 온도가 올라가 있을 때도 결국에는 이걸 바르면서 피부 온도도 낮춰주고 자외선 차단까지 해주는 거죠. 이게 안에 히알루론 에센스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긋자마자 촉촉하고 광이 이렇게 빡 나면서 피부 온도가 내려가는 그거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보송 버전은 피지 컨트롤 효과가 있어가지고 진짜 이렇게 긋자마자 뭔가 개기름을 좀 잡아주는 듯한 느낌? 그래가지고 턱 라인, 뭐 이런 목, 쇄골, 그리고 저는 특히 여기 발라주기가 너무 좋아. 잔여감이 안 느껴져가지고 그게 너무 좋았고 뭐 끈적임, 답답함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번에 이 단어를 처음 들어봤는데 sweater proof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 저는 sweater proof? 그런 단어가 있었어? 근데 들어봤을 때 어? 진짜 맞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보송보송해서 이게 달라붙지가 않아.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백탁 현상까지 없으니까 메이크업 전에도 쓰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최근에 만나본 선 스틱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요. 확실히 지성분들은 피지 컨트롤이 될 수 있는 이 보송 버전 추천을 하고 건성분들한테는 요거 촉촉 버전을 추천을 합니다. 어쨌든 제가 진짜 진짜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이렇게 두 개를 항상 같이 들고 다니거든요. 제가 요즘에 마침 백팩 큰 가방에 빠져가지고 이거를 그냥 막 때려놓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름에 진짜 여러분들도 이 미샤 선 스틱 한 개쯤은 무조건 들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의미에서 뭘 해야 한다? 프로모션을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에이블샵에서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첫 구매 고객 대상으로 무려 84%가 할인이 돼가지고 이 보송 선 스틱이 4,000원대래요. 여러분, 4,000원이면 솔직히 내가 건성이어도 사가지고 몸에라도 이렇게 발라야 하는 거 아니에요? 4,000원으로 내 몸을, 피부를 지킬 수 있는 건데? 그죠 여러분? 나 같아도 말도 안 나와. 나 같아도 솔깃한다 이거는. 너무 좋은 기회라서 이거는 지성분들은 말모고 건성분들도 꼭 몸에라도 이렇게 피부를 지킬 수 있게 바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또 기획 세트를 가지고 왔는데 짜잔! 요거는 안에 선 스틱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선 패치 5장이 들어가 있는데 요즘에 뭐 골프, 등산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패치 5장 들어간 게 원래 정가는 5만 원인데 50% 할인으로 25,000원 한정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에이블샵 첫 구매 고객이 아니더라도 이번에 5월 동안 이 선 스틱 2종을 20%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무조건 여름에 이거를 좀 준비를 하셨으면 하는 저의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요. 여러분의 피부는 소중하니까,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요거 아나스타샤의 brow powder duo taupe. 아니 사실 여러분 제가 이게 너무 유명해가지고 서옥쌤이 진짜 완전 강추하시고 안 그래도 유명했던 게 더 유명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세포라를 갈 때마다 없어. 그냥 재고가 아예 없어요. 저희 동네에 세포라가 있어가지고 진짜 자주 가거든요. 근데 갈 때마다 없어. 근데 사실 이걸 써보기 전에는 그냥 뭐 브로우 파우더 이 정도 생각이어가지고 굳이 직구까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를 한번 써보고 완전 직구 해야지 이렇게 되었고요. 이게 눈썹의 유분기를 정말 잘 잡아주고 다른 거에 비해서 뭉침이 없어. 제가 선스틱을 소개할 때도 같은 선스틱이지만 좀 뭉치고 밀리고 약간 그 지우개 똥처럼 그런 현상을 얘기를 했었는데 이것도 다른 파우더를 쓸 때 그 이런 선크림 같은 거에 끼어있는 유분기 이런 것 때문에 뭉치고 뭐 밀리고 이런 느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유난히 여기 보이는 색보다 맑게 올라와. 이게 뭔가 투명하면서도 굉장히 맑은 파우더 타입이어서 그런 텁텁하고 약간 진하게 그려지는 그런 거 없이 진짜 맑게 이 색이 올라와가지고 요즘에 약간 눈썹 진하게 그리는 거는 사실 트렌드가 좀 아니잖아요. 자연스럽고 내추럴하고 약간 투명하고 약간은 밝게 그리는 추세인데 딱 그거에 맞는 브로우 파우더여가지고 여름에 그렇게 손이 진짜 잘 갈 것 같아요. 뭔가 내 눈썹이 진하고 텁텁해지지가 않아. 완전 강추. 그리고 두 번째 요거 자빈드 서울의 윙크 eye shade primer 04 Deep Coral. 원래 이거 그 아이 프라이머 이 섀도우 제품인데 저는 이거를 립 라인 정리해주는 용으로 쓰거든요. 근데 진짜 완벽해. 아니 제가 원래 부르주아 베주아 크로케를 쓰다가 그게 너무 이제 우리나라에 없으니까 다른 거를 이제 계속 찾고 찾고 찾았는데 그 제형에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색상도 물론 색상이지만 그 제형, 뭔가 완벽히 싹 가려주는 그런 제형, 그게 없었어. 찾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요거는 싹 가려주면서 베주아 크로케랑 색상도 진짜 비슷하고 너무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는 프라이머 제품이어가지고 딱 고정이 되면 베주아 크로케보다 더 지속력하고 고정력이 좋아요. 더 높아. 그래서 진짜 잘 쓰고 있고요. 완전 강추. 제가 오늘 추천하는 건 진짜 완전 강추예요, 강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발라주는 게 요거. 웨이크메이크에서 이번에 립이 두 가지가 나왔잖아요. 한 개는 약간 틴트류, 그리고 한 개는 이런 립 밤 Dewy Gel Glaze 스틱이 나왔는데 저는 이번에 틴트류보다 요게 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사실 이런 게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뭐 롬앤의 그 뭐냐? 그거 있잖아요. 그것도 나오고 투슬래시포, 뭐 네이처 리퍼블릭 굉장히 다양하게 아워글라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 그 글레이즈의 광택은 있으면서 가장 끈적임이 없어. 그래서 저처럼 무조건 여름에는 촉촉 립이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완전 완전 강추. 이것도 물론 이렇게 돌려가지고 후진 가능하고요. 제가 가장 좋아했던 색상은 01 뷰트 퍼센트 그리고 07 어텀 글레이즈 이렇게 강력 추천을 하고요. 아 진짜 뭐 부르주아 베주아 크로케랑 이런 거 발라주고 요거 하나만 올려도 그 광택이 장난 아니야. 진짜 너무 예뻐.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약간 끈적임이 없을 수 있지? 이 정도 광택이 나려면 굉장히 끈적이고 답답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서 저는 이번에 나온 틴트보다 진짜 이게 훨씬 더 마음에 들었고요. 같은 느낌으로 요거 제가 립 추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게 네이버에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직구를 한 값어치가 있어. 이거는 솔직히 막 끈적임이 없다거나 답답하지 않다거나 하진 않는데 끈적임하고 답답함을 감수하더라도 너무 예쁘게 표현이 돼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어. 이게 겉모습만 보면 굉장히 딥하고 진해 보이는데 전혀 아니고요. 딱 레드 한 10% 들어간 느낌? 진짜 잘 쓰고 있고 이거를 따라올 립글로즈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외국 느낌의 펜티뷰티랑 비슷하기는 한데 펜티뷰티는 이런 색이 없어. 솔직히 이거는 여름에 잘 쓰진 않지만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직구를 해서까지 너무 잘 샀다고 생각을 한 아이템이어가지고 가지고 와봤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품은 이거의 유행이 다시 돌아올지 모르겠는데 저는 진짜 너무 요즘에 좋아해가지고 짜잔! 바나나빈입니다. 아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원래 머리를 반묶음 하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의 두상이 저는 여기 옆에가 약간 눌리고 위에가 튀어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쫙 묶어보면 지금 좀 웃긴데 지금 봐도 여기보다 여기가 더 나왔죠. 약간 <laughs> 외계인 두상이어가지고 항상 머리를 묶을 때 여기 위에 뽕? 근데 또 여기까지 뽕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 여기가 나와가지고 여기 딱 위에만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거를 머리를 그냥 이렇게 반묶음을 하면은 되게 이상한 거예요, 모양이. 그죠? 여기가 엄청 튀어나와가지고 좀 이상해서 저는 항상 약간 이런 느낌을 좋아했거든요. 맞나? 이렇게 약간 여기는 이렇게 딱 붙고 여기 이렇게 위에가 살아있는 이런 걸 좋아하는데 제가 지금 머리를 이렇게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그냥 고무줄 같은 걸로 묶거나 집게로 찝으면 이게 다시 이렇게 밑으로 점점 점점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하다가 바나나핀을 써봤는데 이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여기에다가 바나나핀 이렇게 딱 그대로 넣고 이런 느낌으로 하면 여기가 이렇게 뽕긋 살아나가지고 그냥 이렇게 약간 내추럴한 느낌으로 굉장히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머리를 많이 묶게 되니까 이것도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뭔가 여기를 이렇게 쫙 해주는 그런 느낌? 근데 진짜로 킴 카다시안이 예전에 그 리얼리티 쇼에서 이렇게 쫙 올리는 올백 머리 하면은 얼굴이 이렇게 올라가 보여가지고 좋다고 했는데 진짜 이렇게 묶으면 뭔가 이렇게 눈꼬리가 이렇게 싹 올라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만족스럽고 저의 두상을 약간 커버할 수 있으면서 제가 좋아하는 반묶음 스타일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진짜 너무너무 요즘에 잘 샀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아이템이고요. 저는 이걸 좀 깔별로 모을 생각도 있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너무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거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하고 우리 또 금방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